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촬영하는 현재 시간 오월 사일 목요일이고요. 연휴를 앞두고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굉장히 설레일 것 같습니다. 오늘 공장장이 여러분들께 이야기하는 그 어떠한 내용보다 지금 내용이 아주 많이 설레일 것입니다. 오늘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요. 토레스 판사 아시죠? 예, 담당 판사입니다. 담당 판사가요, 이미 이전에 에스이씨에 대한 리플 소송에 대한 결과를, 즉 판결을 이미 다 했다는 겁니다. 그 내용을 여러분들과 오늘 할 겁니다. 이 내용이 현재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지 않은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 결과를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라는 거죠. 이미 이야기한 그 내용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나요? 그러면 공장의 영상 들어가 볼 거고요. 자, 그 전에 이보다 더 좋은 영상은 없죠. 예, 여러분들을 위해서 크게 한번 쏘겠습니다. 네, 오월 일일부터요. 오월 십날까지 약 십 일간, 예, 정확하게 십 일간 하루에 딱 일억씩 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코로나 지원금도 못 받고 손실도 너무 큰 여러분들께 공장장이 하루에 일억씩 여러분들께 쏘겠습니다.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정말 정말 힘들게 준비한 거니까요. 모든 분들께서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는 방법은요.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요. 일억이라고 보내주십시오. 일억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문자 확인하고요. 하루에 일억 지원금 쏘겠습니다. 자, 에스이씨와 리플의 소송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죠. 그런데 토레스 판사가요, 이미 에스이씨에 대해서 결과를 발표를 했다는 얘기가 지금 돌고 있습니다. 자, 오월 삼일자 어제 날짜로 지금 나온 내용인데요. 아주 따끈따끈하게 나왔습니다. 자, 제레미 호건 변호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토레스 판사가요, 이전에 이런의 한 문제에 대해서 에스이씨에게 아주 불리한 판결을 내렸고 항소법원에서 이 결정을 다시 한번 확인해 줬다는 겁니다. 자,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토레스 판사가 이전에요, 에스이씨와 그리고 글로벌 광산업체 리오틴토, 이게 아르헨티나 쪽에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리오틴토 글로벌 넘버원 광산업체고요. 이 에스이씨와 글로벌 넘버원 리오틴토가 한바탕 붙었다는 거죠. 그런데 토레스 판사는 어떻게 결론을 내렸냐면 에스이씨에 불리한 결론을 내렸다는 거예요. 불리한 판결을 내렸다는 겁니다. 자, 트윗을 한번 보면 트윗 번역하기 눌러보죠.
자, 방금 저는 토레스 판사가 주요 문제에 대해서 SEC 불리한 판결입니다. 에스이씨가 항소를 했으면서 항소법원이 토레스 판사를 지지한 사건이 생각이 났습니다. 토레스 판사가 에스이씨에 불리한 판결을 냈는데 이것을 항소심에서도 마찬가지로 토레스 판사에 지지를 했다는 거죠. 에스이씨가 결국 졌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여기 지금 내용들이 전체 프로세스 내용이 쭉쭉 나와 있는데 저는요, 여기서 좀 재밌는 트윗을 한번 봤습니다. 이겁니다. 자, 이게 뭐냐면 클릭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트윗 번역하는 게 좀 좋겠죠. 제레미, 아, 심각한 질문입니다. 토레스 판사가 리플에 유리한 판결을 내리고 에스이씨가 항소를 하면 리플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고 판결에 따라 항소가 진행되는 동안 코인베이스를 재상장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이거 여러분들 다 궁금하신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제레미 호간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트윗 번역해볼까요? Yes, yes입니다. Yes. 상장 가능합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 코인베이스의 상장 조건이 뭡니까, 여러분들? Win이죠, win. 소송에 대해서 win을 하면 코인베이스에 상장을 하는 거죠. 제가 한 얘기입니다. Yes, 상장합니다. 하지만 코인베이스가 무엇을 할지에 대한 보장은 없지만 매우 일관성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 이천이십일 년도에 에스이씨의 압력을 받아가지고 상장 폐지를 어쩔 수 없이 하게 된 거죠. 그런데 지금은 시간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도에 뭐냐? 일관성이 없게 뭘 한다고요? 상장을 시키겠다는 거죠. 재상장. 이때 당시 이천이십일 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뭐 제 영상을 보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코인베이스에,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있었습니다. 상장 이슈가. 미국 나스닥 시장에 상장 이슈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주관하고 있는 데가 어딥니까? 에스이씨입니다. 어쩔 수 없이 얘한테 잘 보여야 돼요. 그래야 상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실은 상장이 더 중요했다는 거죠. 이게 그 당시엔 더 대였습니다. 리플의 상패는요, 오히려 소였습니다. 소가 대를 위해서 희생하는 결정을 해버린 거죠. 그런데 막상 이 소를 버리니 이게 그냥 적당한 소가 아니죠. 이게 우스의 얘기입니다. 한우였던 한우, 투뿔, 투뿔 소요, 투뿔 소. 이거를 무조건 챙겨가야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코인베이스가 재상장을 계속 추진하고 있고요. 예, 제레미 호간이 이야기합니다. Yes! 재상장 할 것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이야기가 많죠. 에스이씨가 그래 좋아, 패소했어. 아니, 패소하게 되면 어떻게? 항소할 거잖아요. 항소. Appeal. 이거 하면 어떻습니까? 그럼 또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우리가 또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는 또 우려 섞인 볼멘 소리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 보세요. 그걸 싹 정리하죠. 에스이씨에게 어떤 승리? Outright. 완전한 승리를 해버리게 되면 더 이상 에스이씨는요, 뭐? 항소 없습니다. 완벽한 승리를 하게 되면요, 에스이씨는 더 이상 항소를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리플은요, 승리를 위해서 달려가는 게 아닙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완벽한 승리, outright 같은 승리를 위해서 달려가는 거예요.
백 퍼센트 승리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지 이미 승리는요 결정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럼 만약에 승리를 하게 되면 일단 무조건 삼 달러에서 최소 십 달러까지, 그쵸? 이 가격대까지 일단 무조건 올라가는 거는 거의 자명한 사실이에요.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삼십 달러, 백 달러까지 얘기가 나오는 것은 완벽한 승리, 더 이상의 항소가 없는 승리를 하게 되면은 최소한 삼십 불에서 백 불까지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떤 승리? 완벽한 승리를 지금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엑스알피 관련된 이제 차트를 좀 볼 건데, 차트 보기 전에 제가 목이 좀 마르거든요. 여러분들도 뭐 차 한 잔 드시면서 하시라고요. 제가 스타벅스 한 잔 쏘겠습니다. 자, 브이아이피 쿠폰. 요거 한 만 오천 원 정도 상당하죠. 예, 만 오천 원 정도 상당하는 브이아이피 쿠폰 바로 쏠 거고요. 자, 지금 보시는 모든 음료 선택 가능하고요. 여러분들도 한 잔씩 드십시오. 제가 바로 쏘길 거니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너무 좋아합니다. 제주 시러스트 허니콜드 블루. 진짜 달콤하고 시원하고 맛있거든요. 자, 모든 사이즈 다 가능합니다. 벤티 사이즈 다 가능하다는 얘기 말씀드릴 거고요. 자, 한 잔씩들 하시면 좋겠습니다. 받는 방법 제가 바로 쏠 수 있게끔 공일공 이사이구죠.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요. 감사라고, 예, 감사라고 좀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감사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브이아이피 폼 바로 쏘겠습니다. 예, 한 잔씩 드시면서 예, 제 영상 또 끝까지 시청 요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자, 차트상 보면은 일단은 이 당시 삼월 달이었죠. 예, 사월 달에, 삼월 말이죠. 삼월 말에 소송 관련돼서 결정된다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기대감으로 많이 올라갔었는데 그것이 자꾸 지연이 되다 보니까 흐르고 흐르고 흘러서 지금 현재 횡보하는 이 구간까지 육백 원 구간까지 지금 내려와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저는 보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 이렇게 계속 지연이 된다 그러면 당연히 자연스럽게 밑으로 가격이 하락을 했어야 되는 거죠. 예, 여기까지는 내려와줘야 되는 거, 오백 원 이하로요. 하지만 계속해서 버티고 있다는 거죠. 이것은 뭐냐면 누군가 지금 이것을 계속해서 지지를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누군가, 특히 개인들이 엄청나게 매도하고 있다는 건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것을 계속 지지를 지키고 있는 것은 누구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바로 고래들은 계속해서 이것을 지지하고 받치고 있다는 거죠. 그럼 결국엔 소송 결과가 나오는, 곧 나오는 이 시점이 되게 되면 바로 반등해서 날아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자, 이거 보십시오. 강력한 상승이 있기 전에는 반드시 반드시 이러한 화살표의 신호를 줍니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신호를 준다는 거예요. 시그널을. 그 시그널을 주고요. 거래량이 좀 폭발을 하면서 바로 강하게 치고 올라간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자, 지금 제가 엑스알피 이야기를 드렸는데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의 차트는요, 앱토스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앱토스 지금 케이알더블유 보고 있는 거고요. 마찬가지예요. 여기 상승 직전에 반드시 화살표에 시그널을 준다는 거죠. 아, 물론 이 시그널은 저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만든 시그널이거든요. 자, 그래서 일월 구일자입니다. 일월 구일자. 거래량이 터진 일월 구일자부터 시작을 해서요, 이렇게 폭등 랠리를 시작했죠. 그런데 이 폭등 랠리가 약 삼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다 드렸죠. 그러면 한 번쯤은 생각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아, 내가 이때 말이야, 일월 구일날 이때 이상했는데 한번 제대로 들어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데 왜 못 들어갔을 거예요? 확신이 없었기 때문이죠. 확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어떻게 지금 얘기를 소통을 하고 있죠? 자, 정확하게 며칠이었습니까? 일월 구일입니다. 여러분들과 소통한 걸 그대로 캡처해서 갖고 온 거예요. 앱토스. 이 당시 오천 원이었습니다. 매수 이후 장이 나왔어요. 이분이요, 감사가 입에 붙으신 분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오천이백이십 원에 매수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살짝 올라가보면, 여기 내려오면 며칠? 일월 삼십일 날 월요일 날이죠. 자, 안녕하세요. 일월 구일 날 추천드렸던 앱토스 이만 오천 원에 매도 걸어놓으세요. 그리고 나서 쭉 올라가 보죠. 이렇게 올라가서 이 당시 이분이요, 되게 슬펐어요. 왜? 육백오십만 원이 전재산이었어요, 정말. 그런데 얼마가 됐습니까? 이천오백팔십만 원이네. 이천사백팔십만 원, 삼백칠십팔 퍼센트. 알고 봤더니 이단이 이분이 원금이 이천오백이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앱토스를 통해서 안 믿겨져요. 손실 본 거 앱토스 다 메꿨어요. 정말 감사 감사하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타점에 대한 확신. 저희는요, 확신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아까 보셨겠지만 강력한 상승 직전에서 볼 수 있는 바로 이 화살표. 이 화살표가 나오고 저희는 완전히 이십사 시간 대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상승 추세가 강하게 나올 수 있는 거래량이 터지는 바로 이 시점 나오자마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면서 충분한 수익을 다 노린다는 거죠. 그래서 자, 이러한 확신된 시그널을 편안하게 당연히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무료는 당연한 건데 뭐 더 이상 얘기가 필요하겠습니까? 편안하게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공장장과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요. 일 번, 일 번, 그쵸, 일 번이죠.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요, 바로 타점 여러분들께 무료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좋은 소식 또 안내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